환경을 지키고 사람을 생각하며 미래를 여는 기술을 만들어 온 화인테크놀로지. 국내 최초, 세계 최고, 오직 한 길만을 걸어온 지난 30여 년. 자신의 위치에서 묵묵히 제 할 일을 해내는 테이프의 숙명처럼 퀄리티 높은 제품을 통해 고객과의 신뢰와 믿음을 끈끈하게 이어갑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산업용 특수테이프의 선두기업, 주식회사 화인테크놀로지. 1987년 유니온 화학 창업을 시작으로 1998년 화인테크놀로지 설립, 그로부터 8년 만에 100만 불 수출탑 수상, 2006년 모범 중소기업인 대통령 표창과 경남 중소기업 대상 수상, 2013년에는 1000만 불 수출탑, 2018년 금탑 산업훈장 수훈까지. 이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혁신적인 기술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경영 철학, 진실과 신뢰의 일류 기업을 목표로 ET, 3H를 실현하고 있는 가치 창조 기업, 진실과 신뢰, 높은 품질과 정신, 생활의 경영 철학으로 더불어 사는 사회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품질과 기술력으로 기억되는 화인테크놀로지. 화인의 도전 정신과 혁신의 자세로 이룬 성과, 최고의 설비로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화인테크놀로지의 시작은 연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개발은 오락처럼 즐기면서라는 슬로건처럼 즐기는 자세로 끊임없는 연구를 펼치고 있는 화인테크놀로지. 지속적인 R&D 투자로 고부가가치 품질 기술 개발은 물론 친환경 제품 생산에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점착제를 자체 생산하는 혁신적인 기술부터 엄격한 수입 검사를 거쳐 안전하고 깨끗한 자동 배합 시스템, 한 톨의 먼지도 허용하지 않는 클린룸의 코팅 공정, 숙성, 숙련된 기술의 절단 포장, 출하 품질 검사까지 체계적인 제조 공정을 거치면 화인만의 기술력이 집약된 특수 테이프가 완성됩니다. MES 시스템 구축을 시작으로 스마트 팩토리 시범 공장으로 선정된 화인테크놀로지는 원자재 입고부터 생산, 품질 검사, 출하, 재고 관리 등 전 공정에 고도화된 시스템을 적용하여 리스크 제거 및 생산성 향상, 품질 혁신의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제1공장인 본사에서는 대표 주력 상품인 반도체용 점착 테이프와 세라믹 가공용 테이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화인의 시작이었던 제2공장, 이곳에서는 뿌리 제품인 건축 자재 테이프, 창호 보호 테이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화인의 시작과 함께 탄생한 뿌리 제품인 표면 보호용 테이프는 밀착력이 뛰어나며 제조 공정 또는 운송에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와 오염을 방지하는 데 적합한 제품입니다.
화인의 주력 제품으로 약 38가지 종류를 보유하고 있는 발포 테이프는 일정한 온도에서 점착력이 제거되고 오염 없이 박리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용 테이프는 얇아지고 작아지는 반도체의 트렌드에 적합한 강한 점착력과 우수한 탈착력 및 정밀한 두께 가공성을 가능하게 하는 backgrinding 테이프. 박막 가공된 제품을 개별 칩으로 절단 시 칩의 유동 및 크랙, 칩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dicing 테이프. 열 융착형 접착 테이프인 heat seal 테이프가 있습니다. 열을 가하거나 자외선을 이용하는 등 다양한 박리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화인은 국내 최초로 반도체와 전기전자용 특수 테이프 개발에 성공하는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세계로 당당히 나아가는 화인테크놀로지. 우리는 가치를 생각합니다. 과정의 가치, 노력의 가치, 결과의 가치. 가치 있는 움직임을 통해 탄생한 결과물은 화인의 자존심이자 긍지입니다. 국내 최고의 반도체 및 전기전자 부품 기업의 동반자로 성장해온 화인테크놀로지. 해외 유수 기업들로부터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품질 면에서 세계 최고라는 일본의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 중심의 경영을 펼치고 있는 화인은 돈독한 신뢰를 쌓고 고객과 함께 성장하며 밝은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화인은 기업의 경쟁력을 사람에서 찾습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기업 문화, 즐거운 마음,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발휘되는 최고의 역량, 건강한 마음, 튼튼한 신체가 뒷받침될 수 있도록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남들보다 앞선 혁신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화인테크놀로지. 이제 화인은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세계 무대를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화인의 도전 정신은 지금도 새로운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산업용 특수테이프의 선두기업. 내일이 환하게 빛나는 화인테크놀로지. 최고의 파트너, 변치 않는 동반자가 되기 위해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것입니다. Different Tomorrow. 화인테크놀로지.